발 떼어봐요 한번.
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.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.
문 열었다 닫아보세요.
이게
간헐적으로 나타나죠?
아니요 이게 시동 걸고 바로 끄면 안 그러고 한 몇, 한 10분, 20분 그 정도는 좀 돌려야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.
다시 한번 해보죠. 뭐 시동 걸고.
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.
네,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차인데 이 차 좋지 않습니까 이거?
음, 좋아요.
예.
첫 차인데 좋은 것 같아요.
그냥, 그냥 주크라 보면 돼 주크. 맞죠? 주크.
네,
닛산 주크.
네,
이게 왜 좋으냐면 이게 그냥 모양 빼곤 껍 모양 빼곤 다 좋아 이 차가 모양 빼고는. 그렇죠?
좋은 것 같아요.
예. 굳이 뭐 또 산다면 요걸로 마지막에 나온 차 있죠.
예, 네, 네 맞아요.
네온가? 예, 제일 좋잖아요 그게.
이거 좋죠.
보스 보스 에디션.
네.
좋아 이거. 이뻐요 이거.
첫 차 중고차로서 쓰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.
껍데기 빼곤 다 이뻐. 껍데기 빼곤 진짜. 껍데기 씨, 개구리 개구리 씨.
내년에 이제 QM6로 가려고 생각 중이거든요.
네. 에이, QM6 가면 안 되죠. 저 가야죠.
왜요? 뭐요?
저기 저 뭐지 GV70. GV70으로 가야죠.
GV70이요?
예.
저 아직 20대라.
GV70 중고로 가는 거예요.
아,
QX 사는 순간 아 내가 바보 또 바보짓 거랬구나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. 난 분명히 내가 그 차를 만져봐서 알아요. 진짜 제네시스를 왜 제네시스 제네시스 하나 알게 될 거예요 진짜. 이 생각을 이 생각을 하고 타면 안 돼요. 이, 이 차를 생각하면서 이 생각하면서 QM6로 가면 절대로 안 돼요. 그냥
왜요? Q6 뭐,
전혀 틀려요 차 자체가. 예. 이래 봤는데 아 껍데기만 이뻐 그건 또
저 껍데기에 반해가지고.
껍데기에만 이뻐요.
네.
그냥 삼성 거 쓰죠 핸드폰 그쵸?
네.
아이폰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. 아이폰 쓰는 기분이야 진짜. 못 같아요.
어, 내 말이 기분 나빴으면 미안해요. 예?
네?
아까 내가 얘기한 거.
아, 아니 좀 처음에 전화 걸었는데 당황스러웠어요.
야, 근데 그렇게 근데 당황한 게 아니라 정확한 거죠.
아, 뭐, 네.
왜냐면 왜냐면 뭐 와, 와서 지가 더 잘난 척을 해.
아니 뭐 그렇긴 하죠. 네. 아, 음,
지가 나한테 알려줘. 손님같이 이렇게 이거 뭐가 어디가 좀 문제 있었다고 나한테 그 저 상황을 나한테 들려준 거 말고 이제 일 시작하는데 이제, 이제 내가 뭐 원인 찾아보고 하는데 지가 말려.
예. 음,
그리고 여기 와서 온다 그러고 안 오고.
아,
선수 선수 만약에 한 그런 사람들 한 진짜 한 28도 장사하지만 장사하지만은 20 28년 동안 한 한 2만 8천 명 왔다고 또 치자고 예를 들어서 그 중에 한 8천 명이 그런 또라이라면 어떻게 어떻겠어요?
네, 네. 음.
열받는 거예요.
성격도 바뀔 것 같아요, 그러면.
예, 그리고 저기 뭐야, 어? 뭐 치과 삼촌 치과 갔는데 치과 의사가 아, 아 입에서 막 똥냄새 나시네요.
예.
이러면은 치과 의사한테 멱살잡이 하지, 하지 않잖아요. 맞는 말 맞는 말 한 거잖아, 그렇죠?
그죠, 그죠. 그죠.
치과 의사가 나보고 아 입에서 막 썩은 내가 나는데 입 다물 입 좀 저 좀 좀 이 좀 씻고 이, 이 닦고 오지 그랬니?
음,
뭐 이 새끼야? 이게 아니라
예.
저는 욕 먹어도 저는 욕 먹을 짓 했습니다. 그랬어요 제가. 아, 되게 좋 되게 좋았어요 저 기분.
음.
아 기분 나쁘셨구나.
아니, 나쁜 거보다, 어, 좀 독특하시네, 여기는. 좀 똑똑, 아니, 똑- 독특하시다고.
똑똑하시네. <laughs> 아 똑똑하시다고요? 예.
아니, 독, 똑똑하시죠.
예. 그 맞는 말이 그게.
그쵸. 예.
난 제일 싫은 인간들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뭐지 그거?
예.
홍준표나 노무현이나 이재명이처럼 딱 말을 하는 게 나 이런 사람들을 좋아하지.
음, 음,
안희정이나 박원순이처럼 나는 착해요 아름다워요 이러면서 뒤에 가서 성추행하고 씨발 어? 오거돈 이런 새끼들 겉으로는 아름다운 민주예요 난 착해요 이러면서 뒤에서 어? 할 때 할 제일 싫어요 그런 게. 나는 또 또 말도 이렇게 툭툭 쏟아 보니까 손님들이 싫어해요. 어떤 사람은 그래. 왔다가 싫어 다시 돌려가. 아까 그 여기까지 와서 따지고 간 사람도 있고 돌려 집으로 가버려.
음, 예,
옛날에 울산에서 올라왔어요 여기 내가 말 족같이 했다고.
예,
근데 지가 잘못 알아들은 거지. 아 내가 그랬어요. 내가 아니 뭐냐 뭐라 했냐면은 똥차에 투자해라 그랬어요. 맞는 말 아닙니까?
예.
아닌가요?
그죠, 그죠.
새 차에 투자할 수가 없어. 새 차에 또 투자를 해.
예, 예.
안 망가지는데.
예.
똥차 투자했더만 그 말, 그 말이 족같다고 따지러 온 거야.
똥차니까 고치는 거죠.
울산에서 서울까지. 미친 새끼지. 그런 사람을 봤네. 자, 꺼보자. 그리고 문 닫다 열어보세요.
예.
예, 블랙박스네요.
아, 블랙박스예요?
네.
음.